영문 버전에서 구글 번역기로 한국어로만 돌려서 보고 있습니다. 내용은 더럽게 많아요. 근데 실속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미리 조금 적어왔습니다. 먼저 밸런스 패치. 가장 궁금하실 만한 게 여러분들 이거죠? 스타터 빌드들 죽었나 살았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불지, 사술폭발 지뢰라는 빌드가 있었죠. 자, 이 빌드는 제가 지난 리그에도 상당히 상세 가이드로 진행을 한 게 있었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패치가 없습니다. 검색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헥스블라스트인데 전혀 지금 너프가 없어요. 아예 언급조차 없습니다. 지난 리그와 그대로이기 때문에 저는 지난 리그에 제가 영상 만들어놨던 거 이번 리그에 맞춰서 뭐 가이드를 조금 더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게 이제 중독 관련해서 언급된 게 있는데, 중독 관련돼서는 어떤 게 있었냐면은 Temporal Chain이 시간의 사슬이거든요. 이 시간의 사슬이 적의 상태 이상을 40%만큼 느리게 만료가 되는 거였는데 이게 이제 25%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중독 데미지는 스택이 계속 쌓이면서 딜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종적으로는 거의 30%에 가까운 너프가 된 건데, 보스를 주로 잡거나 이런 빌드가 아니면은 크게 느껴지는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오히려 이거는 약간 타격을 입었다면은 이제 지방덧, 지진방열덧 하시는 분들, 중독 지방덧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타격이 있을 수 있지만, 뭐 중독 임박한 멸망, 인멸은 어차피 거쳐가는 거라서 큰 너프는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보스를 잘 안 잡았고요, 인멸은 애초에. 근데 지진방열덧 같은 경우에는 보스런까지 생각하셨던 분들은 조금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gem 패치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스타터 빌드들 웬만해선 다 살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직업 관련 패치가 있었나? 이제 직업 관련해서는 Ascendancy가 있겠죠. Ascendancy라고 직업 관련 노드들인데 가디언하고 Chieftain은 완전히 리뉴얼이 됐죠. 가디언, Chieftain은 기존 공개 그대로 등장했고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패스파인더, 살해자, 308차 이렇게 <laughs> 308차는 뭐냐? 버서커, 사보추어, 어쌔신 이런 식으로 패치가 쫙 있어요. 보면은 아, Ruthless, 다 Ruthless, Ruthless, Ruthless. 무자비 모드 있죠. 무자비에서만 너프를 먹은 거예요. 그래서 패치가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유일하게 조금 타격이 있었던 거는 약간 직업하고는 관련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투사체 리턴, 이거는 좀 이제 너프를 먹었는데 성유 패시브가 삭제 된 걸로 알고 있고, 투사체 속도 증가 보조였나요? 별의 제목거리까지 장착했을 때 100%를 맞출 수 있었어요. 투사체에 돌아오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기묘함 보시게 되면은 보조 대상 스킬의 투사체가 돌아옴이 있었어요. 이것도 0에서 60%였는데 0에서 10%인가 20%인가? 그 정도로 너프를 먹었습니다. 이제 이 gem만으로 돌아오게 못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새롭게 나온 투사체 리턴 보조gem이 있잖아요. 그 보조gem을 이용해서만 돌아오게 해라.
아, 리턴 시 속도 증가로 바뀌었나요? 정확히는 삭제가 아니라 변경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빌드들 거의 그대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밸런스 패치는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거의 없다. 자, 아틀라스 관련된 변경사항이 있었어요. 먼저 뭐 지도들이 막 바뀌었다고 하는데, 근데 역병 관련돼 가지고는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맹독성 하수도, 그 다음에 황폐한 웅덩이. 자, 요게 왜 좋았냐면은 길이 좁았어요. 길이 좁아가지고 역병 줄기가 생성이 되면 이렇게 한 줄로만 생성된 뒤에 보상이 곱하기 막 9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역병 하나가 나오면은 지도가 맵 하나에서 막 6장씩 드랍이 되고, 많이 나올 땐 진짜 10장까지 드랍이 되고, 근데 이게 이제 더 이상 안 된다는 겁니다. 뭐 다른 맵들이 있긴 해요. 근데 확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길이 좁은 맵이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여서 이 두 가지에서 많이 돌았는데, 이 두 가지 맵이 전부 다 제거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역병 관련해서는 맵을 새롭게 알아봐야 돼요. 열대섬에서 보통 환영을 많이 돌았는데 열대섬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그대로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약제사 카드 노리는 곳 있죠. 한 개가 남았는데 진홍색 사원이었나요? 요것만 남았습니다. 아마 진홍색 사원의 맵이 좀 비싸지지 않을까. 자, 파밍 keystone에 어떤 노드들이 추가가 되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틀라스 트리들이 나왔는데 사실 이것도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은 기존에 공개되었던 것들 있죠. 왜 엑자일콘 그 큰 행사에서 공개를 했었겠습니까? 가장 좋았던 것들이었어요. 이제 새롭게 공개된 것들 보면은 별로 안 좋아 보여. 그래서 어떤 것이 있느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중요한 게 하나 빠졌네요. 자, 성역은 어떻게 돌아왔는가? 자, 성역 관련돼 가지고 좀 미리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성역이 이번에 다시 돌아왔죠. 보면은 금단의 책이라는 거를 얻으면은 1층 전체를 나타내는 도면이거든요. 이걸 1층을 깨고 나면은 다음 층의 도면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금지된 책 하나 가지고 4층까지 전부 다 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금지된 책의 가격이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한 판 돌면은 막 6디바인씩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수익률이 좀 높을 것 같다. 그리고 보스가 드랍하는 아이템들이 있었죠. 주얼이라든가 이제 모래투구라고 불리는 투구가 하나 있었는데, 자, 이 장비에 관해서는 언급이 없습니다. 언급이 없다는 건 아마도 그대로 돌아오지 않을까. 근데 제가 의아한 건 이게 드랍 확률에 대해서는 아무 언급이 없어요. 보통 이렇게 돌아오면은 드랍 확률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거든요. 매우 낮게 설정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하는 게 맞는데 이것조차 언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대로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보면은 중요한 패치들이 있는데요. 금지된 성소의 난이도가 대체적으로 상향이 됐대요. 특히나 후반층에서는 더욱 상승이 되었다고 하고, 그 체력이 있어요. 성역에서만 사용될 수 있는 체력이 있는데 그 체력의 데미지를 더 많이 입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챙기는 방어만큼 성역에서도 더 튼튼해질 수 있지만 그만큼 난이도를 더 상향시켰다. 그 다음에 매우 중요한 패치가 하나 있어요. 금지된 성소 몬스터는 100 유닛 내에 플레이어가 없으면 피해 면역입니다.
이 100유닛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는 좀 애매하긴 한데요. 무조건 몬스터가 인식하는 거리 안쪽일 거예요. 그래서 몬스터가 인식을 못하면은 피해 면역이라는 얘긴데, 안 죽어요! 피가 안 달아요! 제발 버그가 없길 바라고요. 자, 이것 때문에 지금 충격파 토템이라고 있어요. 이거랑 핵불지랑 이 두 빌드가 제가 성역을 굉장히 추천을 드렸는데 날먹은 힘들 것 같다. 뭐 그래도 이 두 빌드는 보스들이 워낙 세기 때문에 좋은 빌드 중 하나입니다. 근데 날먹은 안 된다. 그러니까 옛날만큼의 날먹은 안 된다. 요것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진짜 파밍 keystone을 찾아봐야 되는데 신규 아틀라스 패시브하고 신규 gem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같이 적혀 있거든요. gem 스펙은 아쉽게도 공개가 되진 않았어요. 이건 수요일인가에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그냥 아, 이런 게 추가됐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조금 기대가 많이 돼요. 뼈박살이 좋은 이유가 이제 외상이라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 외상이라는 효과가 뭐냐면은, 자, 외상 하나당 피해 증폭. 그래서 외상을 막 10개만 쌓으면은 피해 막 40% 증폭하고, 대신 받는 물리 피해도 1940. 그러니까 엄청 아프게 받지만 더 세게 때릴 수 있는 데미지 면에서는 정말 좋거든요. 생존만 갖춰진다면. 근데 이제 그런 보조gem이 나와요. 근데 이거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 타누 아이라는 고유 아이템이 있어요. 이게 뼈박살 전용 장갑이라 불릴 정도로 이제 뼈박살의 찰떡궁합인 장갑인데 어떤 옵션이냐? 물리 공격 피해를 생명력으로 흡수하는데 내가 쭉 흡수하다가 피가 가득 차면 없어지는 거야. 그럴 경우 10% 확률로 2초 동안 아드레날린, 4초 동안 맹공 획득, 이 옵션이 있어요. 그러니까 흡수로 채우고 다시 외상으로 피가 닳고 흡수로 채우고 외상으로 닳고 이게 반복되면은 맹공하고 아드레날린을 쉽게 얻을 수 있거든요. 이게 이제 모든 타격 스킬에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변동성이라는 게 생겼는데 최대 공격 피해를 더 많이 주지만 최소 공격 피해는 적게 줍니다. 이게 리슬라사의 허리띠에 있었던 옵션이거든요. 최대 공격 피해를 증가시키고 최소 공격은 격차가 심해지는 거죠. 근데도 좋아서 많이 썼어요. 그래서 변동성은 수치를 봐야겠지만 상당히 좋은 게 아닐까. 자, 투사체 반환. 이것 때문에 아까 빗발치는 응징이랑 투사체 속도 증가 보조에서 너프가 들어온 거죠. 데미지 감폭이 너무 심해요. 1레벨 기준으로 70%인가 60%인가 그랬거든요. 굉장히 큰데 20레벨 기준의 스펙을 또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새디즘, 손상 상태가 더 빠르게 피해를 주지만, 그러니까 상태 이상 피해 가속이 되지만 더 적은 지속시간을 갖게 합니다. 초중반 점화 빌드라던가 출혈 빌드에서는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중독 관련해서는 쓰면 안 돼요. 중독은 이번에 시간의 사슬도 너프됐기 때문에 이 새디즘이란 보조gem을 쓰기는 상당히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 로커스 마인. 이게 지뢰로 이제 쓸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완더나 활스킬. 기존에는 활스킬까지는 됐었죠. 얼음화살 지뢰라든가.
이제 완드를 사용하는 공격 스킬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가 있는 게 폭파할 때 자신의 위치를 목표로 지정합니다. 그러니까 몬스터를 향해서 날아가는 게 아니라 자신한테 날아와요. 지뢰를 뒤쪽으로 던져야 돼. 그래야 나한테 날아오면서 앞으로 가는 거죠. 사실상 거의 근접 빌드를 쓰라고 하는 그런 느낌인데 수치를 봐야죠, 이것도. <laughs> 일반 지뢰gem들은 보통 마이너스 60% 감폭, 마이너스 40% 감폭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Prisoned Bond. 이건 링크 스킬인데 우리 친구 없죠?
에?
그러면 없다고 보면 되죠. 신선한 고기 나왔습니다. Fresh Meat 나왔고요. Fresh Meat는 하수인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희생. 현재 생명의 일정 비율을 희생하여 희생된 생명력 양에 따라 추가 카오스 피해를 입힙니다. 이거를 쓸 수 있는 빌드가 있을까? <laughs> 피가 쭉쭉 달 텐데. 아쉽게도 스펙을 봐야 좋다 안 좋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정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아틀라스 keystone passive가 추가되었습니다. 먼저 탐험! 폭발 반경이 200% 증가. 그러니까 폭발물을 한 개만 터트려도 모든 기물을 다 터트릴 수 있는 대박인데, 면역 옵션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추천 빌드로는 아무래도 중독 빌드들은 뭐 치명타 관련 옵션이나 이런 옵션에서 좀 자유롭기 때문에 중독 빌드는 괜찮아요. 카오스 피해 면역 정도만 좀 피하면 되거든요. 생명력 재생이랑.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이제 3속성에서 4속성 정도를 같이 쓰는 빌드들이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무작위 원소 피해로 주는 또는 3위일체 빌드 이런 빌드들은 딜이 확 깎여요. 물리 빌드인데 추가 무슨 화염 피해, 추가 냉기 피해, 추가 번개 피해, 추가 카오스 피해 얻는 거 있죠. 그게 바로 이제 지방덫이긴 해요. 지진방열 덫인데 시체 폭발 옵션까지 만약에 챙겨서 속박의 장갑까지 쓴다면은 예전에 지진덫이 사기일 때 그런 식으로 진행해서 탐험으로 굉장히 많은 소득을 얻었었는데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바알 사이드 영역이 타락하지 않은 바알 사이드 영역을 개조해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들어갈 것 같지는 않아. 오히려 다음 거, 자, 메이븐 맵 보스를 목격할 때 추가 보스를 소환합니다. 이 보스들도 아마 메이븐 목격된 보스들이겠죠? 메이븐 목격된 보스를 잡으면은 각성gem들 이런 것도 떨궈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좋지 않을까. 한 번에 3마리까지 튀어나와서 막 4마리씩 싸우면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빌드의 강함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무작위 마스터 조우를 포함할 확률, 대가는 저렴해요. 우리가 6분이만 발라도 갑충석을 써서 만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역병 있죠. 플레이어의 데미지, 미니언 피해 75%만큼 줄어드는 대신 타워와 미니언이 300% 더 많은 피해를 줍니다. 저는 초반에 이게 굉장히 꿀이라고 봐요. 초반에는 성유도 비싸고 거기서 나오는 모든 currency들이 다 돈이 수익이거든요. 돈이거든요. 왜냐면 그 역병 보스라던가 이런 몬스터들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잡기 힘든데 거의 웬만해선 무조건 깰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어떻게 타워를 짓는지에 대해서는 리그 시작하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말로만 설명드리면 냉각 타워와 지진 타워를 3단계까지만 업그레이드하고 주변에 박쥐랑 meteor 같은 거 설치하면 되는데, 자, 그건 제가 기존에 있던 영상들에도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제가 리그 시작하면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보통 아틀라스 패시브는 아틀라스에 있는 일반 지도들에만 영향이 있지 역병 걸린 맵, 역병 유린당한 맵 이런 특수 맵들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지도 의식재단에서 호의를 다시 굴릴 수 없음. 대신 더 많은 공물을 부여합니다. 이거 굴려야 돼요. 굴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의식에서 오히려 안 좋은 옵션입니다. 다음으로 선망 안개가 사라지지 않음, 선망 오브를 찾을 수 없음, 시뮬라크럼 splinter 찾을 수 없음. 뭔진 모르겠어요. 단순히 모팩 추가 용도로 이제 쓰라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애초에 선망 안개 사라지기 전에 잡는 게 좋은 빌드지. 근데 이렇게 하면은 그냥 오브 바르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그건 좀 궁금하죠. 군단 encounter에 타이머가 없습니다. 군단도 하나의 모팩 추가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군단 갑충석의 가치가 좀 높아지지 않았나. 근데 군단 상징으로 다니던 4군단, 5군단이 어마어마하게 너프 먹었습니다. 경험치 증가 80% 100% 줄어들었고 지역 레벨도 84레벨, 83레벨이었나요? 그거 레벨도 두 단계씩 줄었어요. 엄청나게 너프를 먹었어요. 자, 다음으로 수확인데요. 전 이거 수확 좀 괜찮아 보여요. 수확 보면은 1등급 식물만 포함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생기만 골라서 더 많이 캘 수 있다. 굉장히 좋아 보여요. 다음으로 지도에서 발견한 수량이 희귀도에 적용. 이거 어떻게 쓸만한가요? 보통은 수량이 훨씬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수량의 300%로 희귀도로 바꾼다. 고유 아이템을 파밍한다. 모른다. 결과가 말해준다. 어차피 먹을 사람 먹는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좀 볼만한 것들은 역병, 메이븐, 탐험. 자, 거기에 이제 수확 정도까지 볼만하다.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요 정도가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스타터 빌드 같은 경우에는 자, 요 정도만 일단 짚고 얘기를 넘어가 보자. 중독 임박한 멸망, 중독 지진 방열덧, 사술 폭발 지뢰. 자, 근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술 폭발 지뢰 얘기하면서 자꾸 얘기가 나와요. 모래투구. 자, 모래투구가 뭐냐? 이 모래폭풍의 얼굴이라는 성역 리미티드 드랍이에요. 스컬지의 전용 리키아, 새가 한 마리 있어요. 그 새를 잡아서 얻는 투구인데 이 투구가 주문의 기본 치명타 확률이 주무기 치명타 확률과 동일. 그래서 어디에 많이 쓰이냐면은 사술 폭발 스킬이 기본 치명타 확률이 4%예요. 근데 무기 치명타 확률이 10%다. 그럼 4%를 10%로 만들어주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웬만한 주문 빌드에서 초중반에 쓰면은 굉장히 치명타 확률을 날먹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이게 쌀 것 같냐고. 물론 이게 잘 나오긴 해요. 지금 뭐 드랍률 조정됐다 이런 얘기가 없기 때문에 잘 나올 것 같은데 난 이거 비싸다고 보거든요. 6 divine 정도 하지 않을까? 이거 물론 예상이긴 한데 싸면은 아니 그냥 빨리 사서 쓰면 되지. 싸면 4층까지 가서 잡아야 되고 이게 결코 싸진 않을 것 같아요. 이것만 바라보고 하시는 분들은 그 추봉이 그 유튜브 가면은 이것 빼고는 사술폭발지뢰 관련돼 가지고는 너프도 버프도 없기 때문에 그냥 진행하면 됩니다. 사실 사술폭발지뢰는 진짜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코어가 없는 빌드예요. 걱정 없이 하시면 돼요. 뭐 비싸네, 못하네, 뭐 몰렸네, 외국에 알려졌네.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laughs> 근데 요즘에 중독 지진방열 덫이 사보추어가 아니라 패스파인더 어떠냐 이런 말씀을 많이 주셔서 제가 패스파인더 어센던시랑 이런 걸 막 비교해봤는데 해도 될 것 같아요. 사보추어랑 패스파인더랑 차이가 효과 범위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냥 뭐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넣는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해도 되고, 만약에 딜이 충분하면은 굳이 효과 범위 신경을 안 써도 되죠. 효과 범위랑 뭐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조금 정도인데 그보다 위축 효과를 50% 증가시키는 사기적인 노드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패스파인더가 더 좋아 보이기도 하고요. 더군다나 패스파인더 너프가 없으니까 이제 반무적 빌드도 가능하겠죠. 피해오니 이런 거 너프 전혀 없었잖아요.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빌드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면은 이 빌드의 코어 아이템이 초반에 좀 정해져 있어요. 말살 아니면은 날붙이끌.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서 올라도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돼요. 다음으로 중독 임박한 멸망입니다. 유력 후보죠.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콜드도트라고 소용돌이 한파 쓰는 빌드가 있어요. 이런 걸로 가다가 바꿔야 되는데 암여우 플러스 섬뜩한 충전기라고 에너지 보호막을 만화처럼 쓸 수 있게 해주는 거 있거든요. 플러스 오링크 이 정도는 돼야 넘어갈 수 있지 않나. 제 생각에는 30카오스 안쪽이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콜드도트 진행하면서 강탈도 들어가거나 아니면 초반 매핑까지 되니까 문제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패치 노트 다 살펴봤고 가이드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하면은 아마 요 두 가지 정도를 일단 생각하고 있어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